어떻게 됐어? 문영식이 소재 파악했어? 알았어. 잘 감시하고 있어. 나중에 따로 전화함세.
회장님, 어디 나가는 길이세요? 제가 모실까요?
아닐세. 퇴근하는 길인가 본데 들어가시게나.
네.
아참, 내가 누구 꼬리를 밟았는데 말이야. 몸통까지 잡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무슨 말씀이신지. 무슨 소리야? 이 시간에 누굴 만나러 가는 거지?
누구세요? 아니, 이 본부장이 이 시간에 여긴 어쩐 일이에요?
나비 씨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나비 지금 매장에 있는데.
예.
내 아들 철이 찾는데 도와줬는데 보답은 받아야지.
보답이라뇨. 아니에요.
매직콩 식당이랑 선산문선 찾아다 줬네. 그 정도로 보답이 될지 모르겠지만.
회장님.
그리고 김정욱한테 이혼하라고 했네. 그래야 남나비 씨가 우리 철이랑 다시 만나더라도 떳떳할 수 있지 않겠어?
회장님. 우재 씨. 우재 씨 여기 어떻게...
내 얘긴 끝났으니 그만 돌아가지.
아, 잠깐만요. 회장님. 어차피 한 번은 부딪히셔야 돼요. 더 늦기 전에.
그게
늦었습니다. 늦었어요. 이미 철이 찾기에는 늦었어요. 왜냐하면 철이한테 엄마는 이미 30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리고 전 지금 이우재입니다. 철이가 아니라.